예, 우리 노용이, 진산이, 진주, 백마, 반달이 이렇게 좀 <laughs> 반달이가 지금 첫 대면이라 무서워가지고 노용이, 진산이가 무서워서 어, 도망다니고 있네요. 태자 들어가. 태자는 들어가. 태자는 혹시나 또 반다리를 또 혹시나 어떻게 할까봐 지금 태자는 안, 안 풀어줬습니다. 태자는 이따 혼자만 이따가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태자 들어가. 진주, 진주 오랜만에 진산이 보지? 진산이랑 같이 노는 같은 방에 있었는데, 예, 같은 펜스에서 같이. 어? 왜 냄, 진산아 왜 냄새나? 지금 암내가, 암내가 나는지 한번. 어이구, 우리 진주도, 어이구, 진산아, 안 돼, 안 돼. 엄마야, 엄마지, 그래. 어. 진주 엄마구나. 옳지. 태자 딸입니다, 우리 진주가. 태자야, 빨리 들어가. 애기 울잖아. 우리 진산이랑 진주가 태자 아들 딸입니다. 태자 들어가. 들어가, 태자 빨리. 예, 태자가 두 마리, 항구 두 마리 새끼를 낳습니다. 태자 들어가. 들어가 빨리 태자.
노영 안돼. 노영, 노영, 백마! 옳지 하지마. 백마 쫓아다니지 마. 야, 야, 이리 와. 노영, 진주 이리 와. 진주 나와. 진주, 진주, 진, 노영 하지마. 반달이는 어디 숨었냐? 반달이는 저기 뒤에 숨어서. 어, 반달아, 그 통 뒤에 숨어 있어. 무서워? 반달아, 어울려야지 친해지지. 반달아, 어울려야지. 일로 나와. <laughs> 옳지. 무서워가지고 반달이가 지금. 어째 진산이가 자꾸 우리 진주한테 저러는 게 뭐가 냄새가 풍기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냄새가 뭔가 얘가 지금 발정이 올 때가 돼서 그래서 지금 분리시켜 놓은 건데 또 순놈들이 순놈들이 자꾸 찝쩍거리나를 봐야 뭐 표시는 없는데. 반다리도 나와. 반달아, 반다리도 뛰어놀아 빨리. 노영, 안 돼. 안 돼. 노영, 안 돼. 백마 쫓아다니, 백마 쫓아다니지 마. 진주는 아주 납작 엎드려 있는 거야, 진주? 진주야, 납작 엎드려 있어. 진주야. <laughs> 납작 엎드려 있어? 우리 진주는 백설이 닮았네. 백설이. 어, 니네 할머니, 명작이 엄마 백구 백설이를 많이 닮았네요. 체형도 그렇고. 검은 백설이다, 검은 백설이. 백설이에다가 모색만 흑구로 입었네요. 우리 <laughs> 우리 진주가 백설이를 쏙 빼닮았네. 참, 그거 그 유전자는 어떻게 에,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 우이대를 태자보다도 넌 조금 태자, 태자도 좀 닮았지만. 야, 노영, 노영, 반달이 애기야, 애기. 네. <laughs> 반달이 나왔어. 반달이, 반달이 나왔어.
아, 우리 진산이 꼬리 아주 탐스럽다. 아, 진산이 아주 꼬리가 탐스럽게, 털이 아주 아주 멋지게. 엄마한테, 반달이가 엄마한테 갔어. 우리 진산이는 귀를 좀 테이프로 좀 붙여놨습니다. 한참 좀 더 놔뒀다가 언제 정도 뛰어야 되나 좀 더 놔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주, 반달이, <laughs> 노영이, 예, 노영이, 진산이, 진주, 반달이, 백마. 예, 영상 좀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